안녕하십니까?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. 성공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가 다를까? 아이디어가 기발해서? 재능이 넘쳐서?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다소 의외의 결론을 보여줍니다. 성공한 창업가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또 하나의 능력. 그것은 바로 패턴을 읽는 능력, 그리고 그것을 실천에 옮기는 실행력입니다. 오늘은 치폴레라는 브랜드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둔 한 요리사의 스토리를 통해 그 능력이 어떻게 현실에서 작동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1990년대 샌프란시스코에서 요리사로 일하던 스티브 엘스는 한 가지 사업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. 멕시칸 음식을 팔아볼까? 문제는 너무나 명확했습니다. 샌프란시스코엔 이미 멕시칸 식당이 넘쳐났고 경쟁은 치열했습니다. 하지만 엘스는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. 그는 패턴을 읽습니다. 이 멕시칸 음식의 인기가 아직 미치지 않은 곳은 어디일까? 그의 선택은 콜로라도주 덴버. 그곳에서 그는 소박하지만 세련된 멕시칸 식당 치폴레를 열게 됩니다. 사실 엘스는 처음부터 거대한 사업을 꿈꾸진 않았습니다. 단지 첫 가게가 임대료를 감당할 만큼만 벌어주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죠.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. 음식의 품질과 매장 운영 방식이 현지 고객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으며 가게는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됩니다. 줄은 점점 길어졌고 엘스는 더 이상 그 가능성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. 그 결과 치폴레는 수백 개가 넘는 점포를 가진 글로벌 외식 브랜드로 성장하게 됩니다. 엘스가 보여준 결정은 사실 단순한 논리의 응용입니다. 한 지역에서 인기 있는 상품이나 콘셉트를 아직 도달하지 않은 새로운 지역에서 실행하는 것. 이는 마치 패션 트렌드, 기술 제품, 콘텐츠 등 다양한 산업에서 반복되는 전략이기도 하죠. 그는 그저 멕시칸 음식을 만들지 않았습니다. 그는 지리적 확산이라는 패턴을 읽고 그것을 사업 모델로 재설계한 겁니다. 연구에 따르면 성공한 창업가들이 가장 잘하는 것 중 하나는 패턴 인식력입니다. 그들은 과거에 봤던 성공 사례들, 비즈니스 모델, 소비자 반응, 유통 전략, 이 모든 요소들을 머릿속에 설계도로 저장합니다. 그리고 새로운 기회가 등장했을 때 그 설계도를 재빠르게 꺼내 성공 확률 높은 시나리오를 실행합니다. 이는 기발한 아이디어보다 훨씬 더 강력한 무기입니다. 신입 창업가는 내 아이디어 어때를 묻습니다. 그러나 노련한 창업가는 그 아이디어 실행 가능할까를 따집니다. 시장 수요는 있는가? 운영은 가능한가? 수익은 언제부터 나는가? 비용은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가? 치폴레의 엘스는 바로 이 실행 가능성의 중요성을 몸소 보여준 사례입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요리사였던 한 남자가 남들이 놓친 패턴을 읽고 그것을 실행에 옮겨 세계적인 브랜드를 만든 이야기였습니다. 아이디어보다 중요한 것은 패턴을 인식하고 그 패턴을 실현 가능한 전략으로 전환하는 능력입니다. 이제 여러분은 어떤 패턴을 보고 계신가요? 그 속에서 아직 아무도 꺼내지 않은 기회를 당신은 발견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. 감사합니다.